날마다 날마다 순례의 길 걸어가게 하신 하나님, 이 땅에 우리의 거처가 참된 거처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저 멀리 뵈는 나의 시온성, 아버지 계신 곳, 그곳이 하나님 우리의 참된 안식처임을 깨닫고 이 땅에 하나님 우리가 마음을 두지 아니하고 저 영원한 천국을 향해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에 있을 동안 하나님 어떠한 모습으로 드러나야 하겠습니까? 주여, 나그네임을 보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임을 보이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편지임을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빛이요 소금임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을 분별하여 우리의 삶으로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35장 22절부터 끝절까지입니다. 이제 민수기도 다 끝나갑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또 말씀들을 보니까 또 의미가 있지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또 꼭 여러분들이 말씀을 생명의 삶을 여러분 다 한 곳씩 다 갖고 계실 거라 합니다. 목회자를 통해서도 말씀을 듣지만 여러분 사실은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물론 목회자를 또 성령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증거하지만 여러분 개인에게 주시는 또 말씀들을 꼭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생명의 삶을 가지고 꼭 여러분 개인적인 묵상의 시간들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22절부터 끝절까지입니다. 도피성에 관한 말씀입니다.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었을 때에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함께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어제는 고의로 사람을 죽이는 경우, 고의로 죽이는 경우, 근데 오늘은 악의가 없이, 우연히, 엿봄이 없이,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 것에 대한 판결입니다. 즉 고살죄라고 하죠. 고의로 죽인 것. 그러니까 그런 우리도 이렇게 제가 들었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칼을, 이게 칼이라고 치면 여기를 한번 보실래요? 이게 칼이라고 치면 칼을 이렇게 들어서 죽인 것과 이렇게 들여서 죽인 것은 다르다고 합니다. 왜요? 예를 들어서 부엌에서 음식을 할 때 이렇게 들어요? 이렇게 들어요? 이렇게 들죠? 그러니까 과일을 깎다가 실수로 어떻게 했는데 사람을 죽일 수 있어요. 그렇죠? 뭐 이렇게 무슨 작업하다가 사람을 죽일 수 있죠. 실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갑자기 뭐가 탁 했. 근데 이거는 고의예요? 우연이에요? 고의인 거죠. 그러니까 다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그런 거예요. 악의가 없이 우연히 부지불식간에 사람을 죽인 경우에는 이 규례대로 판결해라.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도피성이라는 제도를 마련했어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도피성. 네, 도피성. 즉 도피할 수 있는 성읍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개였죠? 예, 6개. 요단강을 기준으로 저쪽에 3개, 이쪽에 3개, 3개씩 양쪽에다가 두었어요. 일단은 도피성으로 도망을 가야 돼요. 그렇게 했으면. 그래서 그러면 도피성에 있을 동안 재판을 받아요. 재판을 받습니다. 재판을 받는데 신중하게 해야 돼요. 한 사람의 증거만 따라서 판결하지 말라. 죽이지 말아라. 여러분, 우리가 모든 문제를 대할 때는 항상 신중하게, 특별히 사람의 생명과 연결된 것은 굉장히 신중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때로는 뭐 이것과 조금 벗어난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 때로는 말 한마디가 사람의 생명을 죽일 수도 있죠. 그래서 굉장히 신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의 말을 다 들어봐야 돼요. 여러 사람의 말을 다 들어봐서 그 사람이 고의로 살인을 하면 죽여야 돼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피에는 피예요. 그 사람의 생명은 반드시 그 사람의 생명으로 갚아야 돼요. 다른 거 안 돼요. 여기 속전을 받지 말라고 그랬어요. 돈으로 안 돼도 안 돼요. 내가 아무리 부자여도 돈으로 갚을 수 없어요. 생명은 생명인 거예요. 다른 것으로, 여러분, 그때 당시 고대 중동에는 그런 배상법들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누구를 죽이면 돈으로 갚을 수 있었다고 그래요. 근데 이스라엘만큼은 그게 허용이 안 됐다고 그래요. 생명은 반드시 생명으로 갚으라고 예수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또 고의로 죽인 사람은 당연히 돈으로 안 되고 생명으로 배상을 해야 돼요. 누구의 생명으로? 자신의 생명으로요. 또 부지불식간에 우연히 사람을 죽인 경우도 어떻게 해야 돼요? 그 경우는 여러 사람의 얘기를 들어봐서 저 사람이 고의로 한 거 아닙니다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그래, 죽이진 않아요. 근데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은 도피성에 있어야 돼요. 그 사람도 속전을 받을 수 없어요. 이 사람은 내가 돈을 낼 테니까 나 그냥 도피성에 있지 않고 내 집에 있겠습니다. 안 돼요. 도피성에 있어야 돼요. 그 도피성에 있음으로 인해서 그 사람의 피를 흘린 죄를 감당해야 돼요. 언제까지요? 대제사장이 죽는 날까지요. 대제사장이 죽는 날까지는 그 성 안에 반드시 머물러야 돼요. 근데 대제사장이 죽지 않았는데 성 밖에 있지 않고 성 안에 있지 않고 성 바깥에 나오면요. 성 바깥에 나왔다가 내가 죽인 사람의 아들이 저놈 우리 아버지를 죽인 놈이네. 그래서 죽였어요. 갚았어요. 아버지의 원수를. 그러면 그것은 죄가 없어요. 꼭 도피성 안에 있어야 돼요. 그러나 대제사장이 죽으면 돌아올 수 있어요. 자기가 살던 성읍에. 여러분, 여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신학적인 원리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죄는 죄의 삯은 사망이고요. 피는 피로 갚는 거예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옛날에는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양을 죽여야 돼요. 피를 흘려야 된단 말이에요. 누가 흘려요? 내가 직접 잡아요. 내가 직접 그 짐승을 잡고 각을 뜨고 가죽을 벗겨요. 그것은 놀라운 뜻이 있어요. 내가 나 대신 속죄 제사를 드립니다. 피로 갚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다시는 죄를 범치 않겠습니다. 각을 뜨면서 자신의 죄를 회개해야 돼요.
그러나 그것은 영원한 속죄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영원한 속죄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도 지금 여러분들도 다 양 한 마리씩 들고 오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이 옆에 오면 피가 흥건해져야 될 거예요. 피가 흥건해야 돼요, 교회 안에. 근데 우리는 지금 그렇게 하지 않아요. 왜 그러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죽었다는 말은 뭘까요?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말은 뭘까요? 피를 흘리셨다는 거예요. 피 없이는 죄가 용서받지 못해요. 할렐루야. 우리의 죄는 여러분, 형제에 대해서 라가라 욕한 자도 살인한 자라 그랬어요. 미워하는 것도 주님은 살인한. 아까 말 한마디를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얼마나 미워하고 거짓 증거하기도 하고 우리는 얼마나 수없이 많은 사람을 죽입니까, 사실. 그러므로 우리의 죄는 예수님의 피로만 용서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왜 예수님이 솥 박히고 못 박히고 머리에 가시관 쓰고 피를 흘리셔야만 했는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그래서 우리 대신 예수님이 십자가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용서를 받는데 돈 갖고 안 된다 그랬어요. 반드시 피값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반드시 피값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오늘 도피성이라는 제도가 있다 그랬어요. 도피성. 그 도피성에 들어가면 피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도피성 되신 줄로 믿습니다. 즉, 우리의 죄가 실수로 저질렀든 고의로 저질렀든 우리의 죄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예요. 그러나 그 도피성 안에 들어가 있으면 우리의 죄가 그 원수를 갚음에서 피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원수예요. 죄를 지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고 쉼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밖에 나가면 안 돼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유효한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착한 일을 한다고 나의 죄가 갚아지지 않아요. 내가 뭐 돈을 많이 벌어서 뭘 어떻게 한다고 나의 죄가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오직 어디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 안에서만 가능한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수행을 많이 하니까? 아니요. 여러분, 아무리 수행을 많이 해도 나의 죄값은 갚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의 모든 죄는 용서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언제 집에 돌아갈 수 있다고 그랬어요? 대제사장이 죽으면. 여러분, 우리에게 대제 있는 대제사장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즉 대제사장의 죽음으로 그 사람의 죄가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청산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죽음 외에는 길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실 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지고 우리가 죄를 지은 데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보배롭고 산길이 열려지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구약은 신약의 그림자라고 그랬어요. 이런 의미에서 그림자라는 의미예요. 그림자라는 의미는, 자, 제가 여기 있으면 그림자가 이렇게 져요. 바보 같죠? 네, 이렇게. 네. 그림자가 <laughs> 이렇게 져요. 그림자가 이렇게 집니다. 그럼 그림자를 보고 아, 누군가 어렴풋이 알 수 있어요. 그렇죠? 그림자만 봐도 저 사람, 저 그림자의 주인이 누군지 알 수 있죠. 즉 구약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신약의 실체를 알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도피성의 제도를 통해서 우리는 신약을, 즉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렇게 말했어요. 따라해 봅시다. 성경을 짜면 누가 나온다? 예수님이 나와요. 할렐루야. 어디서든 예수 그리스도가 발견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이 도피성을 짜면 누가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와요. 아, 도피성은 예수님을 이야기하는구나. 아, 대제사장이 죽으면 돌아가는데 이 대제사장은 예수님의 죽음을 이야기하는구나. 할렐루야. 우리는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봐야 돼요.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성경 속에 주님이 계시니까 성경을 짜면 주님이 나와요. 예수님이 나와요. 그러면 우리 백옥정 성도님을 짜면 누가 나와야 될까요? 예수님이 나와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도 예수님의 그림자 한 토막 정도는 돼야 돼요. 할렐루야. 박 목사를 짜면 그래도 한 토막 정도는 예수님 발토막 정도는 좀 닮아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 안에 적어도 예수님의 심장 정도는 갖고 살아야 돼요. 할렐루야. 저 사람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형상이 언뜻 언뜻 보여야 돼요. 아, 저 사람 말하는 거 보니까 예수님 같아. 저 사람 이웃을 대하는 거 보니까 예수님 같아. 아, 저 사람은 참 살아가는 모습이 예수님 같아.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님의 보여지는 그 말씀을 먹었어요. 그 먹었으면 뭔가 나와야죠. 여러분, 제가 러시아 갔는데 처음에 힘든 게 있었어요. 다 껴안고 인사를 하는 거예요. 다 껴안고 인사를 하는데 그 사람들은 뭘 먹어요? 치즈를 먹어요. 근데 그 노린내가 그 사람들은 나한테 무슨 냄새가 났을까요? 김치 <laughs> 냄새 났겠죠. 김치 먹으면 김치 냄새가 나요. 치즈 먹으면 치즈 냄새가 나요. 말씀 먹으면 말씀의 냄새가 나야 돼요. 말씀은 누가 나온다고요? 예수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가 이 도피성에서 예수를 발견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 말씀을 먹은 우리들은 예수 냄새가 나야 돼요. 치즈 냄새가 나든 김치 냄새가 나든 반드시 뭘 먹었는지 냄새가 나요. 여러분, 고기 먹은 사람 옆에 가면 옷에 고기 냄새가 배요. 너 고기 먹었지? 딱 알아요. 할렐루야. 고깃집 아들은요, 고기 냄새가 나요. 어렸을 때 여기 1층에 저희가 살았어요. 양쪽에 고깃집이었어요. 우리 애들이 고기 저녁만 되면 아빠 고기 사줘. 창문에다가 코를 박고 언제 우리 고기 먹나 늘 그러며 살았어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우리한테 맡고 싶은 냄새가 있어요. 할렐루야. 어떤 냄새 맡고 싶을까요? 예수 냄새 맡고 싶어요. 여러분, 교회에 왔는데 교회에서 예수 냄새가 나야 돼요. 고깃집에 갔는데 고기 냄새가 나야죠. 교회에 왔는데 예수 냄새가 안 나고 딴 냄새가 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교회 안에서 권사님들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 냄새가 나는데 이상한 냄새만 나. 사람 냄새만 나요. 그럼 교회 오기 싫은 거예요. 교회 와서 목사님을 통해서 목사님 말씀 전할 때만 내려와서 사는 모습 보니까 와, 저분 역시 예수를 말로만 전한 게 아니라 삶으로 전하는구나. 예수 냄새 나야 돼. 박 목사에게서도 예수 냄새가 나야 되고 여러분에게서도 예수 냄새가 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고기 냄새 나는 곳에 여러분 지나가다가 고기 냄새만 나요. 짜장면 집은 짜장면 냄새가 나요. 할렐루야. 빵집은요, 어쩔 땐 그 냄새에 끌려가요. 우리 예수인 교회가 말로만 예수인 교회가 아니라 그 냄새로 끌려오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권사님에게 예수 냄새가 나서 그 예수 냄새에 끌려와야 돼요. 저 장로님한테 예수 냄새가 나서 어떻게 오셨습니까? 저 장로님에게서 예수 냄새가 나서 그 냄새 나서 쫓아오다 보니까 와보니까 예수인 교회네요. 할렐루야. 그렇게 돼야 하는. 오늘 이 도피성에서 예수 냄새가 나는 거예요. 아, 도피성은 예수를 말하는구나.
할렐루야. 오늘 우리 안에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도피성은 바로 예수를 드러내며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 안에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없이 용서 없고 피 흘림 없이 죄사함이 없는데 그 십자가의 죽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도피성이 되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 삶 속에서, 그 도피성 속에서 예수를 보듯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예수 냄새 펄펄 풍기는 그런 예수인교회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역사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